배신자들끼리 뭉친 거 이런 것들 먹이주지 말아야 됩니다. 관심을 보이지 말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조중동에서 지금 이 한동훈과 이준석의 콜라보를 또 올려치기 할 겁니다. 예, 국민들 우롱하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속지 않습니다. 조선일보가 세운 꼭두각시 1차 실패작이 이준석, 2차 실패작이 한동훈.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언더 73. 한동훈이 기어 나오려고 하니까 명분이 없죠. 그러니까 대충 한동훈을 따르는 젊은 청년들이 정치 세대 교체를 하겠다라면서 언더 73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한동훈의 필요성에 대해서 막 붕붕붕 띄우고 있습니다. 탈모사 한동훈이 새 정치를 한다? 지금까지 한동훈이 했던 것을 돌아보면 그 어느 때보다 더 구태 정치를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배신자들의 재활용 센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언더 73 유튜브 채널 젊고 지적인 정치인들이 뭉쳤다라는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젊지도 않고 지적이지도 않죠. 실상은 한동훈과 함께하는 소탈모사 김상욱 같은 인물들만 모여 있다라는 겁니다. 보면 볼수록 허탈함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정치적 기회주의자들 입맛에 맞는 인사들로 채워진 이 채널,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새 정치가 아니라 구태 정치의 rebranding이 아닐까, 아니면 이 이준석이 했던 여의도 재건축의 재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언더 73이 이준석과 손잡기 위해서 콜을 보냈습니다. 언더 73으로 들어와서 함께하자, 이준석 너 정치 혼자는 못해 라고 러브콜을 보냈다라는데요. 진짜 쓰레기 소각장인 것 같습니다. 자령도 안 되는 이준석 끌어당겨다가 다 같이 폭망하자라는 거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언더 73, 진솔한 토크를 한다라고 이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치적 배신을 통해서 얻은 이 기회를 아름답게 지금 막 꾸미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국민들 선동하고 호도하는 새로운 정치랄까? 그래서 요즘 보면요, 이 한측관들이 주로 CBS 이런 곳에 나와서 한동훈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배신과 야망으로 가득 찬 한동훈과 함께 하겠다라는 이 언더 73, 또 하나의 이미지 세탁 프로젝트에 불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들이 이야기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 역사적인 일을 했다. 한동훈의 정치는 무엇이 역사적이었냐? 비상계엄을 해제했다.
고작 그거 하나 들고 비상계엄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두고 우리 국민들은 공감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죠. 그런데 한동훈이 보는 초점, 그러니까 요만큼만 딱 보는 거죠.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요것만 보고 내가 그걸 해제했어, 해제했어. 이거 갖고 지금 멘탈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역사적인 순간이었다라고 합니다. 그 비상계엄을 해제한 게 나야, 나. 한동훈이야. 이러고 있다라는 거죠. 자, 국민의힘 내부에서 한동훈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 이미 기회주의자들의 정치의 대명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윤석열 정부와의 갈등을 노골화했고 살아남기 위해서 50이 넘는데도 청년 정치다라는 명분을 가지고 와서 지금 어떻게든 비벼보겠다, 세대 교체를 해보겠다라면서 간판을 걸었습니다. 한동훈이 이런 선택적 개혁, 공정이 결국 국민들의 신뢰를 저버리는 일들을 해왔다. 그리고 국민들이 과연 한동훈 네가 가지는 매력이 뭐야? 라는 의문을 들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한동훈이라는 이름 아래에 정치적인 생명을 연장해 보려는 기득권 청년 정치인들이 우글우글거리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CBS 이런 쪽으로 많이 나오면서 이제 한동훈을 올려치면서 세대 교체론을 언급하고 있는 이 박상수 인천 서구갑 당협위원장이죠. 이 사람이 차기 대선 출마를 공식화한 이준석에 대해서 자기가 퍼스트 펭귄 제일 먼저 뛰어들어서 뭔가 선언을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았다. 그런데 세대 교체는 한 사람이 부르짖는다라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는 여러 사람이 집단으로 세대 교체를 주장하고 그 가치를 제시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동료 정치인들이 많아야 하는데 이준석이 지금 홀로 세대 교체를 주장하고 있다. 혼자서 세대 교체를 이뤄낼 수 있는지 이미 많은 기회가 있었는데 또다시 혼자 할 수 있겠는가, 이런 의문이 남는다. 그러면서 우리랑 같이 해 라는 것을 슬쩍 던지는 거죠. 이준석이 혼자 하는 건 그 태생적으로 그냥 혼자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준석 지 혼자 잘나서 혼자가 아니라 어디 가나 분탕질하고 어디 가나 그 조직을 깨버리는 연탄가스 정치인이죠. 그래서 항상 혼자 돋보이는 게 아니고 혼자 설쳐대기 때문에 혼자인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제대로 모른다. 그래서 함께 하자라고 손을 내민 것 같은데요.
뭐라고 했냐면 정치는 혼자 해서는 안 되니까 함께 해야 된다. 언더 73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활동하면 재미있지 않겠느냐. 보수의 패러다임을 바꿔보자 라고 손짓을 했습니다. 언더 73 스튜디오가 73년생 이하 젊은 정치인들이 모여가지고 보수의 숨통을 틔울 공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겠다. 그런 필요한 시점이 왔다. 지금 세대 교체를 해야 되는 시기에 우리가 지금 거기에 앞장서겠다. 이러면서 이제 이준석에게 코를 땡기는 거죠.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5대 쓰레기통 정도로밖에 안 보이는데요. 이미 이 신지호 전 전략기획사무총장이 이준석을 두고 뭐라고 했냐면 나중에 차기 대권에 이제 치열하게 경쟁을 하겠지만 어찌 됐든 간에 함께 해서 싸우자, 일단은 뭉치자라고 콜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민들의 눈과 귀를 살짝 흐리기 위해서 세대 교체론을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대 교체. 아따, 세대교체가 막 50이 넘은 한동훈하고 이제 40 넘은 이준석하고 세대교체를 하겠다 라면서 연대를 못할 것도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85년생 이준석, 73년생 한동훈, 5% 한동훈, 1% 이준석, 합해서 6%, 평균값 3%, 국민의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참 웃긴 게 이준석만큼 거북한 인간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 같다. 정치 스승이라는 유승민을 살짝 제꼈죠. 이준석이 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 of 갑이 나왔죠. 배신의 아이콘 한동훈. 이준석을 못 넘을 것 같았는데 한동훈이 가뿐히 이준석의 캐릭터를 넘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캐릭터가 겹치는 거예요. 일단 이준석과 한동훈 앞에는 배신자라는 게 나오죠. 그리고 둘 다 똑같이 비도덕적입니다. 이준석이 가지고 있는 건 성상납 혐의, 그리고 하버드 학력 4기가 있죠. 한동훈은 뭐가 있습니까? 단계 게이트 있죠. 딸의 입시 비리 있죠. 그래서 한동훈을 특검하겠다라는 민주당의 움직임이 있었죠. 어느 순간 쑥 들어갔는데, 그러고 둘 다 진짜 거북스럽게 당대표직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이유는 본인의 행사벌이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둘이서 뭉쳐서 같이 나가자라고 하니까 이 거북스러움 두 배죠. 사실 이재명이야 드러난 전과 사범이잖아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범죄자다라는 거죠. 그런데 한동훈과 이준석은요, 이게 묘해요. 이 드러내놓고 이제 빌런, 최강 빌런보다 더 이상한 빌런이다라는 거죠. 둘 다 공통점이 이제 부정선거에 대해서 음모론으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음모론자다라면서 세상에 부정선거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한동훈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논해버리면 당이 더 이상 발전할 수 없다, 보수의 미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수 우파들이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 두 사람 입에서 자꾸 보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저쪽에서 비빌 공간이 없기 때문에 보수 진영에 와서 나 보수입니다 하고 비비고 있는 거죠. 둘 다 신분 급상승으로 갑자기 정치판에 나온 거죠. 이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하버드 학력 들고 와가지고 복수 전공 들고 와서 정치판에 완전 스타처럼 들어왔죠. 그리고 대통령 이름 팔아서 성상납 받고 지금까지 빌빌거리는 정치 양아치입니다. 한동훈도 마찬가지죠. 윤석열 대통령 후광에 법무부 장관의 비대위에 당대표까지 올라왔죠. 그런데 제대로, 둘 다 똑같습니다. 제대로 주군을 배신한 배신자들이다 라는 거죠. 강도의 차이일 뿐. 그런데 이 한동훈이 겉으로 드러내놓지 못하고 살짝 이제 지 찌꺼기들 시켜서 이준석 이리와 come on come on 하고 있는 것, 굉장히 부도덕한 사람들입니다. 자, 이준석의 학력 비리에 대해서 모를까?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정도쯤이야 하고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정치인이 일반 국민들보다 더 도덕적으로 우위에 있어야 되죠. 그런데 학력 비리가 있는 사람을 알면서도 모를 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맨 처음에 하버드 학력 사기가 드러나기 전까지 하버드에서 복수 전공을 했다라고 나온 사람이 이준석입니다. 전 세계 유일한 이준석이다 라는 거죠. 왜? 하버드가 400년 역사를 지금 향해 가고 있습니다. 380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하버드에서 경제학과는요, 거의 뭐 전 세계 원탑이죠. 전 세계 지도자들이 하버드 경제학과를 많이 나왔습니다. 이 경제학과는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다른 학과랑 병행 수업을 한다, 조인을 한다, 인정 못함. 하버드 역사상 지금까지 이 경제학은요, joint concentration이고 복수 전공이고 복합 전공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 유일하게 이준석이 하버드에서 경제학을 복수 전공했다가 슬쩍 말을 바꿔가지고 지금은 joint concentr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사기치고 있죠. 대한민국 국민들, 5100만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치고 있는 이런 사기꾼을 눈을 슬쩍 감고 코를 때린다? 다 똑같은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쯤이야. 성상납쯤이야. 학력 사기쯤이야. 나라에서 주는 보조금 6억 6천만 원 꿀꺽한 것쯤이야. 이 정도 정신 상태로 정치의 세대교체를 말한다?
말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죠. 지금 국민들이 이 정치인들의 친중 커넥션, 그리고 부패한 부분, 그리고 이거는 공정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치를 떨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지금 잘했다라고 하면서 그건 비상계엄이 아니었고 비상계몽이었다. 대한민국 정말 정상화로 만들어 주십사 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이 마당에 정치 세대교체라는 입바른 소리 하면서 정말 온갖 부정과 부패와 불공정과 부도덕함을 갖춘 찌꺼기들 다 모아가지고 대선을 말하고 세대교체를 말한다라는 건 대한민국 국민을 우롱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이준석과 연대한다, 뭐 한동훈도 똑같지만 이준석과 연대를 제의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언더 73인지 뭔 73인지 하는 것들은 그냥 배신자들의 재활용센터다. 배신자들끼리 뭉친 거 이런 것들 먹이주지 말아야 됩니다. 관심을 보이지 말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조중동에서 지금 이 한동훈과 이준석의 콜라보를 또 올려치기 할 겁니다. 예, 국민들 우롱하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속지 않습니다. 조선일보가 세운 꼭두각시 1차 실패작이 이준석, 2차 실패작이 한동훈. 그 찌끄레기 둘이가 모여가지고 지금 차기 대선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이것들이 팀킬로 조져내려고 하는지 진짜 국민들이 강력하게 거부해야 되고요. 먹이 주지 말아야 합니다. 이럴수록 더욱더 그리운 이름 윤석열 대통령이시죠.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 TV였습니다.